선한의지.
네네네.
이게 마케팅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라면서요?
뭐 제가 비영리 부분에서 일하면서 강의에서 많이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음,
어, 지옥으로 가는 길은 어, 선의로, 선의라는 좋은 말로 포장되어 있다. 뭐 그런 말이 있죠. 어.
그,
그게 뭐냐면 이제 비영리 쪽에 일하는 분들이 조금 효율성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왜냐하면 내가 하는 일이 천사의 비즈니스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좋은 일, 선한 일이 하는데 거기서 무슨 효용을 따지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제가 뭐 출신 배경이 경영학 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 영리고 비영리고 간에 효율적으로 하-, 돈을 써야 되고 생산적으로 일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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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특히나 비영리 쪽은 정말 선한 기부자들의 좋은 뜻을 받아서 사업을 대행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부자들의 돈을 받아서 사업을 할 때는 더더욱 그 돈이 정말 쓸모있게 쓰여지고, 어, 그 새나간 돈이 없어야 하고 또 투입 대비 산출이 많아야 되고 음.
음,
그런 걸 강조하죠. 근데 그런 걸 강조할 때 흔히 쓰이는 말이 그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이라는 말, 말로 포장되어 있다라는 말들을 흔히 합니다.
음,
그게 서, 서양에서 나온 말이죠.
음. 네, 서양 속담인데 그거 제가 하나 퍼서 올려놨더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제 페이스북에.
네, 뭐 그 말 자체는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 말인데요. 뭐 이, 이번 경우하고 조금 쓰인 건 다릅니다만, 음. 그러나 이번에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습니다.
안희정 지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분의 워딩이라든지.
뭐 저는 그분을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뭐 그 젊고 음. 상당히 그 포텐셜이 많은 정치인이다. 또 이미 포텐셜이 아니라 이번 그 대선 정국에서는 상당히 유력한 후보로 지금 뭐 그 여론조사라면 최근에는 이 위로 떠오를 정도로 뭐 훌륭한 분이고, 뭐 훌륭하지 않은 분이 도지사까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뭐 각광을 받고 상당히 능력이 있는 정치인이라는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상당히 그 지적인 풍모를 가졌다. 뭐 구사하는 언어나 이런 걸 보더라도 <clears throat> 상당히, 네, 그 상당히 또 그 대부분 정치인들의 그 워딩이라는 게 그 단어 수도 제한되어 있고 또 하는 말들이 좀 그 어떻게 보면 뻔하다 싶을 정도로 쓰는 말들이 이 대동소이한데, 이분은 상당히 그 지적인 용어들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철학가 출신이니까. 응. 음, 음,
그리고 특히 뭐 그 말에는 아무래도 자신이 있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그 여러 가지 말들을 하고, 전번에 대연정 때도 저는 조금 사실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 같은 맥락에서 이번 말씀도 본인은 선한 의지를 갖고 했겠지만 음.
음,
좀 그 받아들이는 쪽에서는 음. 저로서는 좀 편치 않은 대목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이 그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들이 한 일도 그분들이 선한 의지를 갖고 했을 것이다.
음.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그 미르재단, 재단, K스포츠 재단을 지목해서 이야기하면서 음.
음.
그것도 선한 의지로
좋은 일이라고 그렇게. 음.
사회적 대기업으로부터 좋은 후원금을 받아서 그 여러 군데다 좋은이라는 또 선한이라는 형용사를 붙이셨는데 하려다가 법과 제도를 따르지 않아서 뭐 이렇게 됐다.
음. 음.
본인이 해명 발언에서도 법과 제도를 이제 이번에는 방점을 그쪽에다 찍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제 생각은 법과 제도를 따르지 않으면 이미 선한 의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뭐 또 그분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시더군요. 그, 그 자기는 남과 토론이나 대담을 할 때 남의 말은 일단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런 게 뭐 선한 의지다. 그런 그 어저께 제이티비씨에 나와서 하는 해명 발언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던데, 저는 그게 그렇게 편하게 들리지가 않았어요.
그쵸.
네.
음.
그 다른 건 몰라도 K스포츠 재단, 미르재단을 선한 의지라고 이야기하면 이 세상에 뭐 선한 의지가 아닌 게 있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음. 그건 실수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법과 제도를 따르지 않아서 결국 결과적으로 문제가 됐다는 이야기인데, 결과 이전에 지금 그 사람들이 범죄 사실이 속속 밝혀지고 있고 그게 선한 의지가 아니었다는 게 드러나고 있는데,
음. 법과 제도를 비끼면서 생겨난 거예요, 처음부터.
네, 네. 그렇죠.
그거 반대말입니다.
시작부터가 그렇고.
그리고 그건 제 전공인데, 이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는 저는 사실 안희정 지사랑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요. 우리 시댁 고향 분이고요. 그리고 예, 이재명 시장도 개인적으로는 참, 참 좋아하는 분들인데, 그동안 이제 지지율 오르는 것도 쭉 지켜보면서 저는 굉장히 좋은 고무적인 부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시군요.
근데 제가 어제 그 선한 의지를 얘기한 것까지 그 강의 동영상도 제가 봤습니다. 그때까지는 여기서 무슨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혹시나 잘못 왜곡이 됐을 수도 있겠다 했는데 딱 걸렸던 게 제가 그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예요. 그것은 예를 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서 또 한 가지 실망을 한 것은 제이티비씨 나오셔서 생방으로 해명을 하는데 제가 보기엔 그건 악수였어요. 그건 모르지 정말 좋은 기회였거든요. 내가 이 얘기를 한 거는 좀 잘못된 것 같다. 그러나 내 생각은 인간의 기본적인 그, 그 선한 의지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다. 토론은 거기서부터 시작한다. 그러나 K스포츠 미르재단 얘기를 내가 예를 든 것은 내가 잘못 생각한, 잘못한 거다. 이렇게 하셨어야 되거든요. 근데 끝까지 그것을 계속 이렇게 뭐 자기가 잘못 얘기한 것을 본인 스스로가 자꾸 이렇게 무마를 하려고 하면서 막 이상해졌죠. 그런데 정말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어떻게 지금 미르재단 K스포츠를 지금 상황에서 대선 후보의 경선에 나선 사람이 선한 의지라는 말로 얘기를 하느냐. 그런 중에 제가 아침에 이제 그 문구를 지옥으로 이르는 길이 선한 의지로 포장돼 있다라는 거를 보고 제가 그냥 인용한 거죠. 그냥 올렸는데 뭐 난리가 났어요. 근데 저는 그 예폭 선생님한테 과연 그 이 선한 의지가 이렇게 나쁜 쪽으로 쓰이는 것도 좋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지옥으로 이르는 길에 포장된 그 재료를 갖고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냐 하는 거는 저는 좀 사실 마음이 좀 걸리는 부분이 있지만은 지금 이 순간에 오늘 얘기를 하지 않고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더 걷잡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당 경선 후보자고 또 제가 참 아끼는 그런 그 정치인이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가고 싶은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한마디 더 드릴 거는 이 지지율이 올라가는 데서 조금 흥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뭐 우선 재단이라면 제가 전공이라면 전공입니다.
음. 재단이 그러시죠?
제가 여기 오기 전까지도 재단에서 일을 했고 제가 뭐 여러 몇몇 재단의 대표를 맡아 있기도 음.
맞지? 예.
했는데 사실은 저는 K스포츠 미르재단만 생각하면 우라가 침입니다. 음. 요즘 젊은 사람들 말로 뚜껑이 날아갑니다.
음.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돈을 다 걷어가 버려서 그야말로 모금을 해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써야 될 재단들이 모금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심지어는 지금 이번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이 법적 대가를 치르고 나면 그 모금 전문가로 영입을 할까도 제가 생각을 했었던 사람입니다.
<laughs> 누구를?
최, 최모 씨나 박모 이런 분들이 다 모금을 잘하지 않아요.
최순실을? <laughs> 맞아요. 아, 그거 뭐 협박하는 거지.
뭐 그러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 그 협박을 해서 모금한 걸 선한 의지라고 그러면 곤란하죠.
대통령이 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네.
바터제로다가 그것도 국민연금 같은 노후자금들 건드려가지고 그거를 담보로 그렇게 해서 협박을 해서 모금을 해놓고 선한 의지란 소리를 하고 있, 있으니 제가 그야말로 뚜껑이 열립니다.
지금 그 선한 의지로 또 거기다 돈 낸 사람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저도. 음. 그러니까.
근데 그 받은 사람들은 지금 아직도 지금 뭐 재판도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실정인데, 제가 여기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뭐 제가 그 대선에 관계를 하게 돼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원칙적으로 정치인이 물론 선거에 나오면 지지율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뭐 민감, 화보 또 맨날 신문에 지지율이 나오고 지지율이 좀 올라가면 정말 일희일비 하는 것 같은데 아무리 지지율 올라가는데 좀 재미가 들렸어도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고 해야 될 말이 있고 좀 가려야 할 말이 있습니다. 대연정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번 선한 의지도 그렇고 대연정이라는 게 결국은 적군과의 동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물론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오 년인가 그 당시에 그 야당이지만 원내 세력이 더 크던 당의 대연정을 제의한 일이 있었고 그쪽에서 거부해서 무산된 일이 있은 걸로 압니다.
음.
그분의 적자임을 자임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번에도 대연정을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되면 손을 잡아야 되는 상대방이 누구냐면 청산해야 될, 말하자면 촛불의 제공자들, 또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그러면 청산해야 될 상대들과도 손을 잡는다면 지금 해야 될 일을 지금 이 촛불 정국에 나와 있는 저 많은 시민들의 뜻을 꺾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고요. 좀 그런 점에 있어서는 그래도 참신한 그 새 시대를 여는 지도자이기를 희망하는 분께서는 좀 그런 일은 자제해야 되지 않나 싶고, 음. 그런 점에서 참 그, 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떠세요? 우리 그 지금 대연정에 대해서 나오는 거, 그리고 지금 보수 쪽으로 클릭, 우클릭을 하면서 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 김성회 보좌관은 어떤 생각 갖고 계세요?
저는 뭐 본인이 지지 그룹을 그렇게 정해서 하시는 건 본인의 정치적 자유인데 문제는 이 당이 허용한 허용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분들과 그 연대하고 정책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분들 교류하고 뭐 정치형으로 빠터라고 하는데 서로 주고받는 것들은 가능하겠지만 음. 연정을 구성한다는 건 지금 황, 예를 들어서 저희가 정권을 잡은 다음에 국무총리로 황교안을 다시 임명하고 음. 법무부 장관으로 또 우병우를 임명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내치를 같이 나눠진다는 의미인 건데, 글쎄 지금 이 자유한국당이라고 부르는 이 새누리당이 지금까지 저질러 왔던 것에 대한 반성은 어디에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나 가능한 일인데 지금 그 연정이 가능하다고 했던 분들이 나가서 태극기 흔들면서 다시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아무런 반성과 사과가 없는데 그냥 무조건 제가 연정을 던지는 게 지금 맞는 순서인가. 이분들이 반성하고 사과하고 참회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국민들의 마음이 누그러진 다음에 이런 얘기가 나왔다면 저 뭐 이해했겠지만 지금 이 탄핵 국면에서 이 태극기 흔드는 김문수 지사랑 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전 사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소연정이 아니라 대연정을 얘기한 데는 이미 바른정당이나 지금 자유한국당을 염두에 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았으면 대연정이란 말을 할 리가 없지
예. 과거에,
그렇죠, 예.
않습니까?
과거의 대연정 제안 내용이 뭐였냐면 국무총리 지명권을 주고 그다음에 조각권을 준다는 거였습니다.
네. 미쳤구나. 그럼 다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 촛불 정국에서 애쓰는 시민들의 뜻은 뭐냐 이거죠.
음. 근데 저는 조금 이상하다는 그런 이제 그 제가 촉이 좀 이제 발동을 발동이 되는데, 저는 그 대연정이라는 걸 보면서 이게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까지도 끌어들일 수 있다라는 그 얘기에서 제가 너무 놀라운 단어를 하나 찾았어요. 창조경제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창조경제라는 단어가 박근혜 대통령이 내놨던 가장 대표적인 단어라고 보지만 사실은 이 단어 누가 만든지 아세요 혹시?
김종인 박사님이 만든 단어예요.
음. 아, 그, 그, 저도 그 얘기.
이것이 선거 직전에 김종인 박사님이 그 대선 캠프에다가 던진 게 창조경제입니다. 근데 전 창조, 창조경제도 우리가 이어나가겠다는 소리에서 제가 뭘 느꼈냐면은 안희정 지사를 우클릭을 하는데 여기 이 동력이 김종인 박사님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게다가 요즘에 굉장히 두렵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두려운 거는 제가 뭐 이분들이 힘이 세서 두려운 게 아니라 이래서는 안 되는데 싶어서 지금 두려운 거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얘기 계속 그 김종인 대표 박사께서 얘기하시던 게 뭐였어요? 삼 년제로 일단 하고 내각제로 가자는 거잖아요. 대통령을 삼 년만 하고. 근데 이것이 개헌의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없어지는 듯 했는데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김성희 보좌관 알죠? 뭐예요, 그게? 대통령 선거를 동시에 개헌을 하자는 거죠.
예, 개헌과 동시에 하자는 거죠. 예.
그렇다면 뭐예요?
이 카드를 받는 사람을 밀어줄 수 있게 되는 거겠네요.
근데 이 카드가 뭐죠?
개헌과 대통령을, 내가 대통령이 되면 개헌을 동시에 치르고 삼 년을 하겠다라고 약속한 사람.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삼 년이라는 카드를 김종인 대표가 계속했던 얘기예요. 개헌을 하면서 대통령을 일단 삼 년만 한다, 지금. 그런데 문재인이가 욕심을 내느라고 이걸 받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얘기가 솔솔 나오는 게 아마도 저는 그 지금 김종인 박사께서 안희정 지사랑 뭔가가 연대가 돼 있고 이분들이 그 삼 년만 하겠다. 개헌과 대통령 선거를 같이 하자라는 거를 공약으로 카드로 들고 경선에 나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너무 상상력이 음... 풍부한가?
개헌 문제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십이 십이 사태가 나고 나서 그 십 대 국회에서 박 대통령이 유고로 돌아가고 나서 그 개헌 특위가 꾸려졌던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 갑론을박, 그게 합의점을 찾기까지는 엄청난 세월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한 건데, 지금 개헌을 부르짖는 분들은 대체로 면면을 보면 그 말씀하시는 것들은 그 틀리질 않습니다. 개헌이 필요하죠. 지금 현재의 대통령제의 문제점이 많죠. 오 년 단임제가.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 탄핵이 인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부-, 지금 불확실성이 너무 많은 이 시점에 거기다 개헌까지 얹혀서, 근데 개헌을 부르짖는 분들이 대부분 집권 가능성들이 좀 떨어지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개헌을 통해서 그 뭐 협치 같은 걸 하겠다, 또는 뭐 역할 분담을 해서 권력을 좀 나눠 가지면서라도 그 권력에 좀 가까이 가보겠다, 그런 의지들이 강한 분들이 개헌을 대체로 부르짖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개헌 논의를 하기에는 너무 엄중한 시기다. 개헌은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서둘러서 개헌을 해서 좋은 헌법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그 또 누더기 같은 헌법을 만들어서 또 그러고 나서 또 개헌을 해야 되는 사태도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 때 같아요. 자, 탄핵이 인용이 되느냐 마느냐. 또 거기도 지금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뭐 사퇴한다는 설도 나오고 있고, 뭐 그래서 여러 가지 그렇게 되면 만약에 사퇴를 하거나 하게 되, 개헌이 저 탄핵이 인용이 돼도 육십 일 내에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언제 개헌을 해서 언제 선거를 치르냐는 거죠.
그러니까 대선 때 개헌을 함께 하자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헌법이 되겠느냐고.
동시에.
우리가 과거에 십 대 국회에서 개헌특위를 해서 상당한 시간 논의를 했는데도 그게 결국 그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면서
그래서 지금 요새 우리 당에 김종인 대표 박사님 쪽 사람들이 계속 개헌 특위를 만들어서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누구누구라고 꼽지는 않겠습니다만 지금 개헌을 주장하는 그 면면들을 보면 음.
내부에서도.
그분들이 과거에 뭐 제삼지대 이야기도 하고 이제 뭐 지금도 제삼지대는 완전히 불씨가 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 언제 개헌을 해서 언제 이 엄혹한 시기를 이겨내겠냐는 점에서는 저 같은 뭐 제가 아마추어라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바람직하지 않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발언, 대연정 발언이나 선한의지 발언이 사실은 제가 볼 때 맥락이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결국 지지율 때문에 그런 건데, 정치인이 아무리 지지율에 꼼짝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적어도 최소한의 도덕성은 지켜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정치인이. 그래도 이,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라고 자임한다면 적어도 손잡아야 될 세력, 손잡지 말아야 될 세력, 청산해야 될 세력, 같이 해야 될 세력이 누군가는 분명히 해야지, 이런 엄혹한 정국에서 피아르를 구분하지 못하고 누구하고라도 손잡겠다? 이건 전 곤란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예폭, 예폭 선생님, 우리가 이 마케팅을 하고 광고를 하고 브랜드를 만들다 보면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 상품, 제품의 질에 있어서 제가 전혀 자신할 수 없는데 돈만 주면 브랜드가 괜찮은 것 같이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뭐 토,
광고에서의 그 도덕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 문제 때문에 그 강의 시간에도 가끔 한 이야기인데, 토인비 같은 분도 그랬고 아마 프리드만 선생님 같은 분도 마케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씀을 남긴 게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속인다, 사람을.
그렇죠. 그 팔 수 없는 물건을, 팔지 말아야 될 물건을 파는 마케팅은 그건 도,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
현혹시킨다. 음. 네, 맞아요. 사기죠. 네네네.
그, 전, 그, 저도 그건 뭐 사기죠. 정말 말씀대로.
예.
그래서 마케팅도 도덕을 지켜야 하지만 정치인에게 또는 정치에 있어서 도덕성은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아무리 지금 정권이 눈앞에 보이고 권력이 눈앞에 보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금도를 넘어서는 안 되겠다. 아.
박근혜가 저기 헛된 공약 갖고 사람들 현혹시켜가지고 결국은 나라를 이 꼴로 만든 거 아닙니까? 나라를 어떻게 하겠다는 처음부터도 그 선의조차도 저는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저는 사실 이런 이야기 뭐 이 자리에서 적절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바깥에 있을 때는 이번 선거에는 공약은 보지도 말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음,
제가 어느 언론기관에 그 무슨 그 자문을 하면서 음. 이번 선거를 어떻게 검증할 것이냐 뭐 그런 주제의 그 토론회가 있었어요. 음. 제가 그때 그, 그 대담 장소에 가서 이번 선거는 공약은 볼 필요가 없다.
음.
우리가 경제민주화라는 공약 때문에 속아갖고 이 지경이 됐는데 그 정부가 집권하자마자 경제민주화는 헌신짝 버려버렸는데 지금, 지금 이런 정부, 우리가 우리나라 선거, 우리나라 정치에 있어서 공약이라고 하는 것이 빌공짜 공약이라는 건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금 이, 이 엄중한 시기에 그런 공약에 또 좌지우지돼서 물론 공약이라는 게 중요하죠.
음, 음.
그러나 그 경제민주화 공약처럼 선거 끝나자마자 엎어버리고 음. 버려버리면, 예?
왜 버렸을까?
네.
최순실이 옆에서 버리게 했겠죠. 돈을 재벌들한테 빼내려고 이렇게 작정을 했으니.
그래서 선거용 공약에 대해서는 좀 우리 유권자들께서도 이제는 정말 그 옥석을 좀 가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저는 지금 그런 이런 도덕성이라는 거, 정치인의 도덕성이라는 게 무슨 뭐 돈 문제, 여자 문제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지지율을 높이고 내가 되면 그만이다라는, 되기만 하면은 그때 가서 잘하면 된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지키지 못할 것, 자기 속의 성향하고 좀 다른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요즘 와이에스하고 많이 비교를 하지 않습니까? 안희정 지사를. 뭐 어떤 의미에서 비교를 하는 거죠?
글쎄요, 그 와이에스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 그 삼 당 통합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때 우리 반응은 어땠어요?
네.
국민들 반응은.
그때 결국은 이제 뭐 집권하기 위해서는 누구하고라도 손을 잡는다.
음.
그, 그분이 이제 그 자, 자신의 평생 투쟁 대상이던 사람들하고 손을 잡았고, 그러니까 노태우, 김종필 이런 분들하고 이제 손을 잡아서 삼 당 연합이 된 건데, 그때 따라가지 않은 분들이 있죠.
음. 음, 음, 음.
그때 따라가지 않은 분들 중에 대표적인 분이 아마 노무현 대통령이었고, 그것이 아마 꼬마 민주당으로, 어, 기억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음.
근데 그때 이미 그, 뭐 지금 돌아가신 고인 또 큰 정치인인데, 그, 그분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하는 것은 좀 그 후손으로서 결례되는 점도 있습니다만, 그때 이미 정치의 도덕성이 상당히 무너졌다.
음.
음. 집권을 위해서는 적군과도 동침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음.
그러나 그 시대에도 그, 그, 그 당을 따라가지 않은 그래도 그 지사적 성격을 가진 정치인들이 있었다. 또 그분들이 나중에 다, 다 성공들을 하셨죠.
음.
뭐 그, 그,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그 정, 우리 정치인들이 좀, 어, 큰 꿈을 꾸신다면, 어, 그 원칙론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그 대연정이라는 그 얘기가 안 지사한테서 나오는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김종인 박사님이나 지금 이제 세, 저쪽에 여권에서 하는 거는 친노 친문 빼놓고 다 모여라잖아요.
근데 안 지사가 그 얘기하는 건 도대체 뭐죠? 친노가 그리 갈 수도 있다잖아요. 그럼 뭐죠? 친문만 남기고 다 간다라는 거 아니에요? 대연정은?
근데 친, 친노가 갈까요?
근데 친노가 자기가 그 주도권을, 친노를 과연 안 지사가 친노의 대표성을 갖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니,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노무현 정신을 따른다는 분들이 지금 자유한국당하고 힘을 합쳐서 정부를 새로 만든다? 저는 상상하기 어려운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어찌 보면은 안 지사는 그 친노에 대한 지분이 일정 부분 이상은 꽤 있는 사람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김종인 박사님이나 이런 그 여권 관련되는 사람 대연정 같은 걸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 지사를 잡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분은. 그분한테는 그런 대연정이라든지 뭐 사드를 칭찬하다 한다든지 그리고 지금 이런 그 선의, 선한 의지 같은 얘기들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안 지사가 그것을 받아들인 이유가 본인은 자기 의지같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게 자기 의지일까요? 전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그 얘기가 나왔을 때 안 지사가 김종인 박사님이라면 자기가 이 경제에 관련된 모든 것을 전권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이미 두 분이 어떤 합의가 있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창조경제에서 그 키를 받고요. 별안간 사드를 친차, 찬성하고 그리고 별안간 친박이나 이 엠비까지도 끌어안겠다라는 이 선한 의지의 발언이 저는 그렇다라는 확신이 좀 들어요. 근데 뭐 저는 아무래도 정치에는 제가 이 지식이나 이런 게 짧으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김성회 보좌관 그 이게 선거에 되기 위해서 이렇게 갈 수 없는 길도 갈 수 있는 게 저, 이게 정치입니까?
갈 수 없는 길은 가지 말아야 정치가 되겠죠. 그리고 저는 지지자들이 지금 확장을 하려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서서 저쪽으로 확장을 하겠다라고 주장하는 거랑 저쪽으로 옮겨가는 거랑은 지지자들 반응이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요 며칠 사이에 안 지사는 이쪽에 있으면서 저쪽에 외연을 넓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까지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보수 쪽에 더 익숙하게 살았던 사람이라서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교수님도 오시는 날부터 계속 외연에 대한 얘기를 하셨잖아요. 우리 당 사람들이 너무 안보라든지 그 사드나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무자르듯이 잘라서 가는 것이 그 사람들한테 불안감을 줄 수 있다는 얘기 계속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예 교수님 보시기에 지금 안 지사의 이 스탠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전 좀 너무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서.
예. 그 지금 태극기 집회에 나오는 분들 중에 과거, 과거 아주 운동권의 핵심에 있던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저번에도 제가 그런 말씀 잠깐 드렸는데 제가 그분을 보면서 굉장히 울적해요.
저분이 모르고 저럴까? 그러나 그 말하자면 그 트럼프처럼 그 말하자면 증오 마케팅, 갈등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어 박근혜 지지자 일부라도 내 세력으로 하고자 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정치가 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하게? 그분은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러죠?
뭐 권력에 가까이 가고 싶은 거죠.
대선 나가는 거예요?
뭐 지금 전, 전혀 자기 세력이 없는 분들이고, 그리고 뭐 지지율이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형편이니까 그런 일을 하나보다 싶은데, 아, 저분 참 안 됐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주공산이라고 느끼는 건가? 그 동네가?
저분이 평생 쌓아올린 걸 한 입에 그냥 날려먹는구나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근데 참 이 지점에서 제가 조금 궁금했던 점.